<laughs> 병사 두개 귀여워. 좌라이네. 국궁 칼 좋아요.
내가 이끌어주지.
눈도 깜짝 안 한다.
다행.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무조건 조건 없이
네 목숨은 끝이.
11덱 써봤어. 좋아요. 아니, 퀘스트 이번 판에 내가 순방하면은 다시 걸어주신대. 그냥 1등 해버리게. 빠! 퀘스트를 위하여. 아, 이거 좀 안 좋은데, 구도? 모렐로 있어서 이길 수도 있어요. 아. 자, 모렐로 없으면 딱 지는 그런 그림이거든? 겨우 이겼다. 나이스. 처음 보는데?
누가 먼저 맞을래?
야, 별로 사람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주검부터 만드냐, 가엔부터 만드냐. 주검이 명사수에 잘 어울리긴 해. 빌더 과정에서 더 세고. 칼 하나 더 나올 거라고 믿고 그냥 주검부터 만들게. 더 세게 세게 갈게요. 더 세게 세게.
내가 좀 거칠어.
주검을 이렇게 만든 이유는 제가 별로라고 생각해서 그 친구를, 그 이름 뭐냐, 그 자식 있잖아, 그 탈론 모르가나, 걔네 하기 싫어가지고 주검 만든 거야. 대장군이 빠져도 이게 낫겠는데?
나는 진짜로.
신수성체
아, 니달리 몰빵이긴 한데도 뭔가 이게 나을 것 같았어. 어차피 앞에서 훈련봇이 맞아줘서 기감이 그렇게 크게 작용하진 않고 사싸움 그냥 깡공격력 해가지고. 아, 야, 잠깐만. 빗나갔다. Wait. 한 번만 더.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기감이었으면 이겼을라나? 이렐이라도? 하, 좆됐다. 모르겠다.
이제 놀아볼까?
싸움꾼 탐켄치 선받자 나오면 바로 샘숭?
불어터진 국수만도 못한 공격.
전설의 모렐로 테이블망? 좆됐는데 이거? 벨트 갑옷 처리가 엄청 늦어지겠는데 생각보다? 빠! 빠! 구원하면 정손각이 날아가긴 하는데 그럴까? 구원 하나 할까 그냥? 탐켄치 주기는 싫은데 줘야 되나 이거? 아니야, 이겼다. 구원 하나 만들자 차라리.
아무것
구원을 누구 주지? 제일 잘 죽을 것 같은 얘가 그나마 바이?
눈도 깜짝 안 한다.
탐켄치는 그냥 자체로 애가 너무 딱딱하고
내가 좀 거칠어.
얘만 훈련법만 빨리 터트리면은 윗궁 쓰거든 바이가. 그렇지. 아니 좀 더 위로 쐈어야지. 어 그렇지. 나이스 라칸. 와, 이거거든요. 시바나 안 죽으면 이겨. 아, 지나? 아, 죽어도 이겨. 좋아요.
쉬바나! 아, 쉬바나 까비. 오오오오! 쓰고 싶은데 바로? reroll을 해, 레벨업을 해, 차라리. 레벨업도 안하고 reroll도 안 해도 그대로 이길 것 같으니까 그냥 가자. 아, 탐켄치 자리에 그냥 가인 쉬바나 넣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 판단 섹시하고 레벨업 할 이유가 굳이 없죠, 사실. 너무 세니까. 안 레벨업해도 그냥 혼낼 것 같아. 혼내주자. 레벨업 안하고 혼내줄게 그냥. 못 혼내네 이러면. 나나나나나. 나이스. 7레벨에 입장권 맞춰줘야 되고. 아, 루난까지 미쳤다. 고연포도 되네. 근데 죽감 있으니까 그냥 루난 하자.
시작할까? 이거 완전 끝내주는데! 시작할까?
육싸움꾼. 육나무?
시작할까?
야, 이러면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쉬바나가 오히려 손해인데? 이거는 육싸움, 이거 싸움꾼 선바 찾아가지고 8싸움꾼 세트하면 되겠다. 템각 예뻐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좀 거칠어.
내가 봤을 때 초가스를 빨리 찾고 싶긴 한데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것도 안 좋을 것 같아. 이게 빠르게 8레벨 가서 세트 한 마리 뽑는 게 좋을 것 같아. 7레벨에 굳이 이렇게, 그니까 초가스를 못 뽑아서 그것 때문에 지면 이게 문제가 되는데 초가스가 없어도 이길 수 있으면 이게 맞지.
뒤로 안 빼고 이렇게 1년에 몰아두는 이유는 이거 바이 궁각 때문에 그래요. 바이 궁각. 바이가 모렐로 거결까지 들고 있어서 바이 궁극기 이쁜 것도 중요하거든.
내게 아무것도
싸움꾼 쉬바나로 나오면 제일 좋겠지만 뭔가 갈아주기 싫어서 그냥 차라리 그냥 싸움꾼 누누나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싸움꾼 바이가 나와도 집을 거고. 굉장히 여유로운 상황이라서 노래나 좀 틀어줄게. 좋아. 이제 안 깨는 선에 4코? 좋아요. 꿀꺽. 너무 세고. 아! 짭통바이! 이걸 짭바이가. 이거 가끔씩 버그로 싸움꾼 선발 뽑히기도 하거든?
어디 두들겨 볼까?
이런 손해봤다. 버그 걸리면 얼마나 좋아요! 아, 버그 걸릴 수도 있잖아. 한번 기대를 가지고 해봤어. 와, 너무 세다. 야, 내가 내 자신을 나도 주체할 수가 없다. 너무 세서. 와, 돈이 많으면 기분이 좋아요. 이자 손해봤다. 기왕 손해본 걸 레벨업까지 해놓자. 그래서 돈 5원 나오면 괜찮아. 8렙 상점 봐 그냥. 누누나 쉬바나나 초가스 싸움꾼 선밭 기대해보자. 뭐야, 템 안 줘? 9렙 갑니다.
이거 올라프 주면서 그러니까 9렙 가서, 그러니까 요걸로 9렙 가고 나중에 쉬바나한테 올라프 주면서 싸움꾼 세트 뜨는 거면 그냥 탈싸움꾼 하고, 싸움꾼 세트 뜨는 거 아니면 그냥 올라프 쓰는 value deck 하면 될 것 같아. 9렙 갑니다. 가자. 세 보인다. 빨톡 밟아버렸고 두 번 터져버렸고, 와! 꿀꺽. 좋아요. 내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난 항상 그랬던 것 같아. 뭐가 걸렸을 때 왜 이렇게 잘하지? 나는 그냥 평소에 하면은 그냥 제발 나와라, 제발, 아, 카타리나 한 마리만 나와주세요 이러고 있다가 뭐 걸리면 맨날 여유롭게 게임 참 쉽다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왜 그러는 거야? 아, 그자. 아이고, 저게 사네. 혼내줍니다. 아이 핵펀치 빠! 아우솔 핵브레스! 아니네, 생각보다 약하네. 근데 그래도 충분히 세긴 해. 아우솔 핵브레스! 왜 이렇게 약하냐? 애기브레스. 여기 이렇게 있으면 바이가 한 번 올라가서 옆으로 탁 쏠 줄 알았는데, 야, 이거를 기가 막히게 또 막아놨죠? 진짜 잘하긴 하네. 아이, 다 옮겼어야 됐는데. 라칸도 옮기고 솔도 옮기고. 괜찮? 어차피 솔도 약하고 상대 수은 있어서 라칸도 의미 없어. 그냥 바이가 모렐로만 붙여놓으면 돼, 이렇게. 내 솔이 그었으면 잡았겠다. 가비. 너무너무 너무. 근데 누구죠? 이건 이제 선밭, 싸움꾼 선밭으로 바꿔주자.
만도 못한 공격이고.
형제, 가 쉬어버려 들지 마라.
서두를 것 없소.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남이라 차라라라라라라. 마, 이게 9레벨의 단이 잔이야. 까불고 있어.
한바탕 두들겨 볼까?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다음 사막살만 하자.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또 못 쓰지? 에코로 다 쓰고 싶은데. 질리언도 표현돼. 육나무를 꼭 안 해도 되거든 사실. 오! 마, 이게 나무삼이라요.
이겼어!
요네 리신 이런 거 다 욕심인가?
한바탕 두들겨 볼까?
얘도 육나무 쓰자 그냥.
희생은 불가피한가.
그래, 굳이 덤비시겠다면.
이거 1등 못하나 설마? 세트템 가져오면 그냥 1등 하겠다. 안 가져와도 어어어어어어어어.
세트 거학은 세트 자리는 비워두자. 진짜 뽕만 느끼려면 거학 자야 주자. 그냥 끝내버려도 되긴 하는데 더 완벽하게 이기자. 뭐하냐 사미라. 밀었어? 차라라라라라라 이거거든요. 뭐하냐? 어? 조냐? 조냐의 모래시계는 좀 띠꺼운데. 아지르 말고 요네 쓸까? 조냐를 그럼 가엔처럼 한번 쓸까? 한 턴 막아주기 템으로? 세트 한번 살려주기. 갔다 와서 니코 거 맞기 직전에 한번 써주기. 세트 혼자 남았어. 그래도 되는데 안 그래도 되긴 해. 안 그래도 그냥 이길 것 같긴 해. 예를 들면 지금? 못 줬다. <clears throat> 그냥 요네를 쓰자. 아지르보다. 아지르가 필요가 없고 요네가 중요하니까. 아지르 이성보다 요네 일성이 훨씬 낫네 지금 보니까. 우아덱 저 우아 선봉신비 우아 상대로는 요네 리신 이런 거 쓰면 아지르 그냥 팔걸 바로.
그림자로부터.
세트 3성가? 아, 자야, 오? 아, 근데 이거 내가 질 수도 있어서 이거 팔았다가 그게 좀 무서운데? 그래도 한번 노려봐? 어? 노리자. 야, 이거 다음 턴에 이거 팔고 노리자. 나 못 참아! 생각해보니까 이겼네. 조냐를 안 넣어도 이겼을 것 같아. GG. 아무튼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된다. 사기 운영. <laughs> 사기치면 된다 이거죠. 1000점 돌파!